옛날 옛날 어느 집에 삼 대 독자인 귀한 자식이 있었다고 합니다. 어느 날 스님 한 분이 지나가시다가 그 아이를 보시더니,
어허, 이 녀석 잘생기긴 잘생겼는데 팔자가 사납구나.
그래서 부모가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여쭈니
호랑이에게 물려갈 팔자다.
하셨습니다. 놀란 부모가 어떻게 하면 살 수 있겠냐고 묻자
다른 방법은 없고 나를 따라오면 살 수도 있다.
하셨습니다. 그리하여 아이는 부모와 이별을 하고 스님을 따라 길을 나서게 되었습니다. 스님은 집도 절도 없이 여기저기 구름처럼 떠돌아다니셨습니다. 움막에서도 주무시고 바위 밑에서도 주무시고 그렇게 세월을 보내셨지요. 어느 날은 스님께서 아이를 절 법당으로 데리고 가셔서 말씀하셨습니다.
오늘은 저기 부처님 밑에서 자거라.
아이가 부처님 밑에 웅크리고 잠을 자고 있는데 밤에 웬 사람들이 법당 안을 들여다보며 이러는 것이었습니다.
에이, 좋은 밥거리를 놓쳤구나.
그들은 입맛을 쩝쩝 다시며 아주 흡족해했는데 문틈으로 살짝 내다보니 옷 아래로 울긋불긋 꼬리가 보이더랍니다. 아, 그것은 다 호랑이들이었습니다. 다시 길을 떠난 아이는 스님과 함께 정처 없이 걸었습니다. 그러다 스님은 다른 아이 하나를 데려오셨습니다. 이제 아이는 셋이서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. 셋은 산에서도 자고 강가에서도 자며 지냈습니다. 어느 날 들판을 지나며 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.
저 집에서 뭘 주거든 먹지 말거라.
아이는 하고 대답한 뒤 그 집에 들어갔습니다.
예수님.
아니나 다를까 밥상 위에는 아주 살찐 햅쌀밥이 놓여 있었습니다. 아이는 그 밥을 보고 군침이 꿀떡꿀떡 넘어갔습니다. 그런데 같이 들어간 개가 밥상 앞으로 다가앉더니 찌르는데도 자꾸 씹으면서 먹기만 하더랍니다. 아이가 이 일을 스님께 말씀드리니 스님은 고개만 끄덕끄덕 하셨습니다. 조금 뒤 다시 그 집을 가보라 하셨지요. 아이가 다시 가보니 그곳은 집이 아니었습니다. 바위 굴속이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굴속에는 호랑이들이 빙 둘러앉아 밥을 먹던 아이를 오도독 오도독 씹으면서 잡아먹고 있었습니다. 아이는 다시 스님을 따라 길을 갔습니다. 그러다 어느 갈림길에 다다랐습니다. 스님은 아이를 부르시며 말씀하셨습니다.
이제 너는 내 길을 갈 때가 되었다.
그러면서 하얀 두루마기와 파란 부채를 주시더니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셨습니다.